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을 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어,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영원한 삶, 진정한 삶의 승리, 그것을 바울은 부활의 권능이라고, 어, 표현을 했습니다. 권능 중에 최고의 권능은 부활이죠. 부활, 영생, 하나님 나라. 이게 최고의 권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권능과 이 진정한 삶의 승리는 넓은 길에서 쉽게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시고, 또 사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 말씀하셔서 부활의 권능을 얻기까지 가야 할 길이 십자가의 길이고 좁은 길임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좁은 길을 가야만 하고 십자가를 져야 하고 때로는 죽음까지도 각오해야만, 그 고난을 감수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 부활의 권능이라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상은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입니다. 에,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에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 자체가 논리적으로 고난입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 길을 피합니다. 가려 하지 않습니다. 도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도 쉽게 쉽게 넓은 길을 선택하고 말씀대로 살기보다는 세상의 꾀, 악인의 꾀를 쫓아 살기가 얼마나 쉬운지 모릅니다. 제가 참 좋아하고 존경하는 장로님 한 분이 계셔요. 저보다도 연세가 폭 많으신 어른이신데, 어, 젊어서부터 사업을 시작하셨는데 사업을 아주 잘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외국 바이어들을 이제 상대해서 그랬는데, 어, 뭐 술집에도 가고 심지어는 요정에도 가고 이제 그렇게 접대를 해야만, 어, 장사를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셨는데 돈은 많이 버셨답니다. 그런데 신앙의 양심에 그게 걸려서 결국은 고민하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다가 과감히 그 사업을, 어, 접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죠. 그렇게 사업이 잘 되는데 그것을 그냥 내팽개치느냐고. 이익이 문제가 아니라 돈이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양심이 우리 장로님에게는 더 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잘, 돈 잘 버는 사업을 포기했죠. 그분이 그 다음에 선택한 일은, 어, 음향 계통의 사업이셨어요. 어, 초기에 그 음향들은 정식으로 수입해서 세금은 불과한 물건이 유통되기보다는 뭐 쉽게 말하면 피엑스 같은데 미군 부대 같은 데서 조금 불법적으로 나와서 그 세금이 추적이 안 되는 그런 물건들이 거래되는 경우가 참 많았답니다. 그래서 이제 대리점 같은 데 이렇게 물건을 팔면 영수증을 떼어줘야 세금을 낼 텐데 그분들이 영수증으로 안 떼어주는 겁니다. 왜? 자기들이 그렇게 자료가 드러나면 자기도 세금 물어야 되니까 세금 내기 싫어서. 그때 장로님이 참 말도 안 되는 일을 하셨더라고요. 그분이 내야 할 세금을 대신 물어주고 영수증을 받으셨답니다. 그리고 그 영수증을 받아서 자기 세금도 냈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 세금만 내고도 장사하기가 어려운데 다른 사람의 세금까지 대신 내주고 정직하게, 정직하게 사업을 하시게, 나라의 세금 낼 거 내고 정직하게 하시겠다고 사업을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아마 돈키호테처럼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안 돼. 세상은 세상식이 있지. 그렇게 하면 남는 게 있나? 그렇게 하면 장사가 되나? 그렇게 했는데 결론만 제가 말씀드리면 우리 장로님의 사업은 부활의 권능을 체험한 사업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어, 음향 회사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장로님으로부터 들을 때 참, 아, 예수 믿는 사람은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저런 식으로 장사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참 많이 감동적으로 받는데요. 이제 큰 회사니까 대리점을 각 지방마다 두는데 지방에서 큰, 어, 어떤 사업을 이렇게 따게 되면 그 본사가 해도 되는데 그러면 이익을 많이 남길 수 있는데 장로님은 꼭 대리점으로 하여금 따게 하고 대리점이 그것을 할 실력이 없으면 본사가 지원을 해서 그걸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지 직접 본사가 그 사업을 따지 않아서 본사만 돈 벌려고 하지 않고 대리점도 잘 돈 벌 수 있도록 신경 쓰는 그런 식으로 사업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세상과는 반대로 사업을 하신 거죠. 그럼 사람들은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게 하면 망한다고 생각해요. 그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웃을런지 몰라요. 그런데 부활의 권능이 있어요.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산다고 하는 일은 세상을 역행하는 일이에요. 그렇게 되면 죽는다고 생각해요? 망한다고 생각해요? 실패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믿음으로 그 길을 간 것이에요. 사도 바울이 오늘 이런 매우 중요한 표현을 써요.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늘 읽던 말씀인데 이 말씀이 새삼스럽게 저한테는 마음에 와 닿았어요. 세상에 본받을 게 따로 있지 죽음을 본받습니까? 실패를 본받습니까? 좁은 길을 본받습니까? 근데 바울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고 싶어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부활의 권능을 얻기 위해서. 부활의 권능을 얻어보고 싶어서. 저희 지금 높은 뜻 교회가 꽤 많아졌습니다. 아마 한 열여섯 개인가 된 것 같습니다. 높은 뜻 교회 중에 한 교회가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예배드릴 장소를 이제 찾아야 되는데 매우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근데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이 신앙 양심에 뭐 크게 어긋나는 것도 아닌데 옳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쉬운 길을 포기하고 지금 어디를 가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 막막한 상황에 처해져 있습니다. 어려운 길도 아닌데 그냥 한 번만 눈 감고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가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냥 그 목회자와 당회원들 온 교인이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는 상황인데 앞이 깜깜한 상황인데 그 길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목회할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냥 쉽게 문제 해결하는 법이 있었어요. 그렇게 하면 큰 어려움 당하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근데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았어요. 다른 길이 보였기 때문인가 하면 보이지 않았어요. 그때는 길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교인들에게 우리 갈 데 없으면 길바닥에서 예배 드리자. 목사가 그런 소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는 청년들이 많았는데 청년들이 환호성을 지르더라고요. 길바닥에서 예배 드리자. 길바닥에서 예배 드리는 한이 있어도 우리는 똑바로 가자. 바른 길로 가자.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식대로 한번 해보자. 그랬을 때 청년들이 박수치고 소리 지르고 울고. <laughs> 그럼 그때 제가 우리 교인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죠. 만일 우리가 갈 데가 없어서 정말 길바닥에서 예배를 드리게 된다면 교회 이름을 높은 뜻 광야교회로 바꾸겠다.
<laughs> 근데 높은 뜻 교회 결국 광야교회 되지는 않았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교회를 내수로 분립하고 하는, 그건 정말 저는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신의 한 수인데 그 길을 통해서 고난당했던 것이, 역경당했던 것이 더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큰 축복의 길이 되었던 것을 우리 높은 뜻 교회는 간증할 수 있습니다. 전 그것이 부활의 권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죽는 줄 알았더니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 죽음을 본받아 그 고난의 길을 자초했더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 어려움 당하고 있는 우리 높은 뜻 교회도 그 부활의 권능이 나타나리라 믿습니다. 그 어려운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이 아프기도 했지만 은근히 기대가 됐어요. 이번엔 또 하나님이 무슨 수를 가르쳐 주시려는가. 이 일로 인하여 우리 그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가 보이지는 않지만 기대가 되었어요. 그게 부활의 권능이거든요. 우리는 눈앞에 보이는 좁은 길, 십자가, 그게 무서워서 그거를 피하다가 정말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부활의 권능, 부활의 능력, 그 부활의 축복, 그건 맛도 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예수 믿고 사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세상과 타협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손해봐야 할 때도 많습니다. 잘못하면 죽고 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본받을 줄 아는 용기 있는 믿음의 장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바울이 그렇게 체험하고 싶었던, 맛보고 싶었던 부활의 권능을 저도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들도 체험하고 간증하고 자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오리라 믿습니다. 바울은 부활의 권능이 욕심났습니다. 바울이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갔던 것은 욕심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욕심이 커서입니다. 그냥 기껏 백 원짜리 그 욕심에 얽매여서 우리 아이들하고 얘기할 때 늘 얘기했던 오백 원짜리 축복, 그 잊어버리는 거거든요. 바울은 하나님 나라의 큰 상을 바랐기 때문에 세상의 고난 따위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권능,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승리를 체험하고 살기 위하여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는 일에도 두려움 없이 용기 있게 돌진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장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은 부활의 권능을 욕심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얻기 위하여 고난당하고 좁은 길 가고 십자가 져야 하는 그리스도의 죽음까지도 본받고 싶어 했습니다. 고난이 있어도 역경이 있어도 굴하지 아니하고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바울의 신앙을 우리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신앙 양심대로 살기 위하여 당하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죽으심을 본받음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그토록 소망하고 열망했던 부활의 권능을 우리도 체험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식대로 살면 쉬워요. 근데 쉬운데 부활의 권능은 얻지 못해요. 말씀대로 사는 삶은 좁아요. 힘들어요. 예, 죽을 것 같이 힘들고 고난이 있죠. 근데 그 길을 가면 부활의 권능을 체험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부활에 이르려 했던 바울의 발자취를 쫓아 예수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